안녕하세요. 원코프입니다. 오늘은 우리 식탁에서 너무나 친숙하고 논란이 많은 음료, 우유에 대해 깊이 있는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우유. 이 단어를 들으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세요? 새하얀 액체, 완전식품, 뼈를 튼튼하게 하는 칼슘의 상징, 그리고 건강한 성장의 필수품. 어릴 적부터 우리는 우유를 신성한 음료처럼 여기며 자라왔습니다. 학교 급식부터 가정 식탁까지 우유는 언제나 마셔야 하는 것 목록의 최상단에 있었습니다. 하지만 최근 들어 이 흰색 보약의 명성에는 깊은 금이 가기 시작했습니다. 일부에서는 우유가 오히려 성인병을 유발하거나 소화장애를 일으킨다고 주장하며 우유를 건강의 적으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과연 우유는 정말 모든 사람에게 완벽하게 안전하고 건강한 식품일까요? 우유가 우리에게 전하는 영양적 가치는 무엇이며 그 이면에 숨겨진 현대 축산 시스템의 복잡한 그림자는 어떻게 바라봐야 할까요? 지금부터 우유의 두 얼굴을 역사적, 영양학적, 그리고 윤리적인 측면에서 흥미진진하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 복잡하고 중요한 주제를 함께 깊이 탐구해 보시죠. 인류 역사에서 우유는 정말 엄청나게 혁명적인 역할을 수행했습니다. 우유의 역사는 약 칠천 년 전 첫 번째 우유 혁명과 함께 시작됩니다. 이 시기는 인류가 수렵 채집 생활을 벗어나 농경과 목축을 통해 정착 문명을 이루던 때였습니다. 사람들은 소, 염소, 양 같은 동물을 가축화했고 이 동물의 젖을 짜서 부족한 식량을 보충하고 영양을 공급하는 귀중한 수단으로 삼았습니다. 이후 우유는 인류의 생존과 영양 공급에 결정적으로 크게 기여했습니다. 우유 한 잔에는 고품질의 단백질, 에너지원인 지방, 그리고 뼈 건강에 필수적인 칼슘, 면역력에 도움이 되는 비타민 에이, 디 등 필수 영양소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 모든 성분은 갓 태어난 포유류 새끼에게 생존과 성장에 필요한 모든 것을 완벽하게 제공하도록 설계된 자연의 정수와 같은 액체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우리는 아주 핵심적인 질문 하나를 던져야 합니다. 우유는 본래 포유류의 새끼를 위해 어머니가 생산하는 특수식품이라는 점입니다. 인간은 지구상에 존재하는 수많은 종 중에서 성체가 된 이후에도 다른 종의 젖을 계속해서 마시는 거의 유일한 존재입니다. 인류가 농경과 목축을 시작하면서 성인이 되어서도 젖을 짜서 마시는 습관을 만들었고 이후 수천 년의 오랜 기간에 걸쳐 진화적 압력을 받았습니다. 특히 북유럽이나 아프리카의 일부 목축 민족처럼 낙농업에 크게 의존했던 지역의 사람들에게는 성인이 되어서도 우유 속 유당을 소화할 수 있는 효소인 락타아제를 계속 분비하는 유전적 변이가 생겨났습니다.
그러나 전 세계 모든 인류가 이 유당 소화 능력을 갖게 된 것은 아니었으며 이것이 현대 우유 논란의 중요한 출발점이 됩니다. 우유가 전 세계적으로 보편적인 음료가 된 지 천년이 넘었지만 여전히 많은 사람들에게 우유는 속이 불편하고 배탈을 유발하는 음료로 남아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유당불내증입니다. 우유 속에는 유당이라는 이당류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것이 소장에서 흡수되려면 반드시 락타아제라는 효소에 의해 포도당과 갈락토스 형태로 분해되어야 합니다. 문제는 대부분의 포유류가 젖을 뗀 후 성체가 되면 이 락타아제 분비 능력이 유전적으로 현저히 줄어든다는 점입니다. 인간도 예외는 아닙니다. 전 세계 성인의 약 칠십오 퍼센트가 유당을 제대로 분해하지 못하는 유당불내증을 겪고 있으며 이들은 우유를 마시면 미처 분해되지 않은 유당이 대장으로 내려가 미생물에 의해 발효되면서 가스, 복통, 설사 등을 유발하는 고통스러운 소화 문제를 겪게 됩니다. 특히 동아시아 국가인 우리나라 성인의 유당불내증 비율은 매우 높은 편에 속합니다. 이런 소화 문제를 겪는 사람들에게 우유는 더 이상 완전식품이 아니라 몸이 거부하는 소화 불량의 원인이며 불편함을 주는 음식이 될 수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대량 소비를 위한 현대 축산 시스템의 문제가 우유에 대한 불안감을 더욱 심화시켰습니다. 생산성을 극대화하기 위해 젖소들은 좁고 비위생적인 공장식 축사에 갇혀 지내고 스트레스와 과도한 착유로 인해 면역력이 약화되며 질병, 특히 유선염에 쉽게 노출됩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고 생산량을 억지로 끌어올리기 위해 축산업계에서는 항생제와 성장호르몬 투여가 흔하게 이루어져 왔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알비지에이치비 재조합 소성장호르몬입니다. 이 호르몬은 젖소의 우유 생산량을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까지 단기간에 늘리는 효과가 있지만 동시에 젖소에게는 유선염 같은 염증성 질환을 유발할 위험을 크게 높입니다. 결과적으로 젖소에게는 질병을 막기 위해 더 많은 항생제가 필수적으로 사용되어야 했고, 이는 결국 우유를 소비하는 사람들에게 항생제 내성 문제나 우유에 잔류할 수 있는 성분에 대한 심각한 우려를 낳게 했습니다. 물론 유럽 등 많은 나라에서 알비지에이치 사용을 규제하고 있지만 대규모 공장식 축산의 방식 자체는 여전히 동물 복지 문제와 우유의 질적인 측면에서 논란의 중심에 있습니다. 우유의 영양성분 자체에 대해서도 우리는 좀 더 냉정하게 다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유 속에는 다양한 종류의 지방이 포함되어 있으며 그 중에는 포화지방도 상당량 들어있습니다.
일부 영양학계에서는 이 포화 지방을 과도하게 섭취할 경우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높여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높일 수 있다는 주장이 지속적으로 제기되어 왔습니다. 물론 우유 지방 중에는 공액리놀레산 같은 건강에 이로운 성분도 존재하지만 현대인들이 이미 육류, 가공식품, 패스트푸드 등 다른 경로를 통해 과도하게 많은 포화지방을 섭취하고 있다는 현실을 외면할 수 없습니다. 게다가 젖소가 어떤 사료를 먹고 어떤 환경에서 자랐는지에 따라 우유의 지방산 구성이 질적으로 크게 달라진다는 사실 역시 중요합니다. 목초를 먹고 방목되어 자란 건강한 젖소의 우유는 항염증 작용을 하는 오메가삼 지방산 함량이 상대적으로 높은 반면 곡물 사료 위주로 먹고 좁은 축사에 갇혀 지낸 젖소의 우유는 염증을 유발할 수 있는 오메가육 지방산 비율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우유를 마시는 유일한 목적이 단지 칼슘이나 단백질 섭취에 있다면 우유 외에도 채소, 통곡물, 콩류 등 다양한 식품을 통해 충분히 영양 성분을 채울 수 있는 대안이 넘쳐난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결국 우유를 둘러싼 논쟁은 단순히 우유 옹호론과 우유 무용론 중 하나를 선택하는 이분법적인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는 이제 맹목적인 믿음이나 광고에 의존하는 것을 멈추고 합리적이고 과학적인 분석을 통해 우유를 대해야 합니다. 이러한 이유들로 인해 우유를 선택할 때에는 더욱 현명하고 주체적인 자세가 우리 모두에게 요구됩니다. 가장 먼저 자신의 몸이 유당을 잘 소화하는지 스스로 세심하게 확인하고, 만약 소화가 어렵다는 신호가 있다면 유당을 효소로 미리 분해한 락토프리 제품이나 유산균 발효를 거친 요구르트, 치즈와 같은 발효 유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내 몸을 아끼는 현명한 선택입니다. 다음으로 우유의 생산 과정과 젖소의 사육 환경에 대해 소비자로서 적극적으로 관심을 기울여야 합니다. 알비지에이치나 항생제 사용으로부터 비교적 자유롭고 젖소가 건강하고 윤리적으로 방목되어 키워진 유기농 또는 목초 우유를 선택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우리의 소비 선택이 곧 축산 환경을 변화시키는 작은 힘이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우유를 전체 식단의 일부로 바라보는 균형 잡힌 시각을 가져야 합니다. 우유에만 영양을 너무 의존하기보다는 다양한 채소, 통곡물, 그리고 여러 단백질원에서 필수 영양소의 균형을 맞추는 것이 진정한 건강을 위한 핵심 전략입니다. 우유는 인류의 식생활에 오랫동안 큰 기여를 해왔고 여전히 훌륭한 영양 공급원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현대사회에 이르러서는 단순히 완전식품이라는 낡은 이름표만으로 소비되기에는 너무나 복잡하고 중대한 문제들을 안고 있습니다.
유당 소화 문제, 현대 축산 시스템의 윤리적 문제, 환경적 영향, 그리고 우유 속 지방과 호르몬에 대한 논란까지 우리는 이 모든 사실을 인지하고 냉철하게 바라봐야 합니다. 우유를 마실지 말지에 대한 최종 결정은 각자의 건강 상태, 개인적인 가치관, 그리고 평소 식생활 패턴에 따라 신중하게 내려야 할 문제입니다. 중요한 것은 어떤 식품이든 무조건적으로 맹신하지 않는 것입니다. 자신의 몸과 끊임없이 소통하며 지속 가능한 방식으로 생산된 건강한 음식을 지혜롭게 선택하는 것이 가장 현명한 길일 것입니다. 진정한 건강은 어떤 하나의 슈퍼푸드에 의존하거나 열광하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식품을 통한 균형 잡힌 식단과 규칙적인 운동, 그리고 건강한 생활 습관에서 완성된다는 사실을 명심하세요. 오늘 우유에 대한 깊이 있는 이야기를 통해 여러분의 식생활에 새로운 시각과 작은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먹는 모든 음식에 대해 한 번 더 생각하고 더 나은 선택을 할 수 있도록 원코프가 항상 유익한 정보로 함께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흥미로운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